팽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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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팽구. 야, 야. <laughs> 귀여워, 팽구. 아, 귀여운 친구. 에이, 북실북실. 에이, 북실북실해요. 펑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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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펑구. <laughs> 와, 진짜 멋있어. 와, 멍구는 치와와 같아. <laughs> 크기가. 예, 살구 친구. 에이, 살구 친구. 에이, 살구 친구. 랑이, 랑이, 랑이. 아, 이뻐. 야, 아. 숨 막히는 꼬리 봐. 어우, 해봐. 봉구, 아우, 아우.
쿵이 거 훔쳐먹었어?
아, 쿵이 거.
쿵이 거야 이거?
어. 쿵이가 낙엽에 숨겨놓은 거 살구가 낙엽 뒤져가지고 찾아가지고 그러고 가서 지금 저러고 있는 거 아니야.
아, 달래 자기도. 어, 욕심쟁이. <laughs> 살구 안 돼. 그만해. 뭐 나한테도 짖을 거야? 쿵이한테 짖어가지고. 응? 왜 짖었어? 그렇게 안 짖었으면 되잖아. <laughs> 팽거. <laughs> 망고. 이거 비켜. 망고.